신명기 십칠 장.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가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맺어주신 사랑의 언약을 어기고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내가 드리고 싶은 열심과 노력으로 가증한 것을 드리려 했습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숭배하며 가증하게 행하는 우리를 돌이켜 회복하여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 삼으신 우리 마음입니다. 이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악을 제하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사탄은 죄 아래에서 건져진 우리를 다시 율법 아래 두어 정죄하려 하지만 내 안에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나님 앞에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가장 거룩하고 정결한 존재라고 하나님 앞에서 대언하시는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주십니다. 더 이상 죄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율법 아래서 심판받아 마땅한 이 존재가 되어 그 심판과 저주를 주님이 십자가에서 모두 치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은혜 아래서 진리를 결론 삼아 그 자유함을 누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땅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 앞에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려 발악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왕들이 애굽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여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노력을 이제는 그치게 하여 주세요. 공의로 재판하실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판결하는 재판장을 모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은 오직 주님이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모든 것을 다스리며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나라, 이 나라에 세우신 지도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모형으로 세우신 이 땅의 지도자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하며 세상의 종노릇하는 백성에게 자유를 선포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왕이십니다. 주님이 왕 되시는 삶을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세요.
이 땅에서 고아, 과부, 나그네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 자녀이며 그리스도의 신부된 신분을 주셨습니다. 존귀한 줄 깨달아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축복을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하나 되어 통치하는 모형이 되는 지도자들을 이 땅에 세워주세요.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모든 권세를 자기 것인 양 휘두르는 이 땅의 모든 악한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